자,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자, 성프로입니다. 자, 오늘 뭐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자, 이런 좋은 상승 구간을 조금 더 보여주나 싶었어요. 자, 근데 자, 우리가 조금 더 살펴볼 수가 있는 건 지금 이러한 윗꼬리들, 결국 이런 상승을 조금 더 제한시키는 이런 매도 물량들이 추가적으로 나왔고, 이에 따라서 윗꼬리를 조금 더 말아내리면서 조금 더 지금 이런 정규장이 조금 더 마무리가 됐었는데, 자, 지금 현 구간에 대해서 이전에 결국에 한미반도체 자, 지금 매수를 진행하셨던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라고 한다면 지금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조금 더 고민이 되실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런 지금 음봉들이 조금 더 어떤 의미들을 나타낼 수가 있는지, 그리고 이번 주와 다음 주 우리가 어떻게 조금 더 대응을 해 나가야 되는지, 자, 이런 대응 정보들 제가 영상 중간중간에 자, 지속적으로 말씀드릴 거니까 자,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더 많은 한미반도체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자, 이러한 영상 접하실 수 있게 자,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현 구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건요, 주주 여러분들. 자, 1월 달부터 자, 이런 좋은 상승 구간이 나왔었는데, 자, 이렇게 상승을 만들어냈던 추세에서 실질적인 이런 조정의 신호들이 조금 더 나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 말은 즉슨 자, 우리가 지금 현 구간에 대해서 손 놓고 가만히 조금 더 이런 관망을 할 게 아니라 지금 현 구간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이런 대응 관련된 이런 부분들이 너무나 필요하다는 점인데, 자, 이럴 때 가장 위험한 생각이 뭐예요, 주주 여러분들? 자, 이전에 결국에 이러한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으니까 자, 지금 한미반도체 내일부터 다시 한번 이런 상승 구간을 만들어낼 거야. 자, 이런 생각들이 가장 위험한 생각이라고 조금 더 지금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이런 생각들이 조금 더 있다라고 한다면 자, 우리가 조금 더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건 단기적인 고점에서 자, 물리는 이런 전형적인 패턴들이 조금 더 나올 수가 있다라는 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가 한 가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건 지금 이전에 이런 상승 구간에 대한 이런 거래량들을 조금 더 보시게 되시면 너무나 명확해지는데, 자, 지금 보시게 되시면은 어떻게 되고 있어요? 자, 결국엔 이런 상승 구간이 만들어지면 만들어질수록 오히려 거래량들이 조금 더 줄어들고 있죠. 자, 이 말은 쉽게 우리가 조금 더 생각을 해본다라고 한다면 지금 이런 상승 구간이 나올 때마다 추가적인 이런 매수세들도 추가적으로 적어지고 있다라는 점이고, 자, 이를 통해서 이런 지금 어떻게 오늘장 결국에는 이런 단기적인 변동성들이 확인이 됐다라고 한다면 자, 우리는 조금 더 주가가 지지부진한 흐름들을 조금 더 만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점인데, 자, 이를 통해서 자, 우리가 1월 달에 이렇게 강하게 수급 물량들이 조금 더 들어왔던 자, 이런 외인들의 이런 수급 물량들이 조금 더 실질적으로 이탈이 나오고 있냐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가 있겠죠. 자, 이를 통해서 자, 오늘자 결국에는 이러한 지금 수급 동향들을 조금 더 간단하게 살펴본다라고 했을 때, 자, 이를 통해서 조금 더 간단하게 자, 오늘자 자, 결국에 이런 수급적인 부분을 살펴봤을 때요. 자, 보시게 되시면은 외인들이 지금 이런 13만 주 가까운 매도를 조금 더 진행을 하고 있는 자, 이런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우리가 실질적으로 조금 더 살펴봤을 때 이전에 결국 1월 달에 이런 상승 구간을 조금 더 본다라고 했을 때, 자, 외인들 얼마를 매수했죠? 자, 230만 주를 조금 더 매수를 진행을 했었고, 230만 주에서 자, 이런 13만 주 관련된 이런 일부 물량들만 조금 더 정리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자, 우리가 조금 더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건 외인들도 지금 현 구간에 대해서 조금 더 어떻게 비중을 조금 더 조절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이를 통해서 우리가 조금 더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건요, 주주 여러분들. 오히려 지금 외인들도 지금 일부 물량들을 조금 더 정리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도 지금 외인들, 자, 결국에는 이전에 자, 1월 달부터 이런 상승 구간을 만들어냈던 큰 수급의 주체였기 때문에 우리도 이들의 전략을 조금 더 전략적으로 이용을 해야 된다라는 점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앞전에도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뭐 이전에 결국 한미반도체 자, 매수를 진행하셨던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라고 한다면 현 구간에 대해서 자, 우리가 손 놓고 가만히 있을 게 아니라 지금 현 구간은 우리가 일부 물량들을 정리해야 되는 이런 매도 타이밍이 너무나 중요하겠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그에 따라서 이런 신규 진입을 원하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라고 한다면 지금 현 구간에 대해서 지금 어떻게 추격 매수를 조금 더 진행을 할 게 아니라 오히려 주가가 단기적으로는 자, 이런 17만 원대 를 조금 더 지켜주는지 조금 더 확인을 하고, 이후에 단기적인 이런 바닥 구간을 조금 더 지켜준다라고 한다면 이때 조금 더 이런 추가적인 매수 관련된 타이밍들을 조금 더 잡아나가야 된다라는 점이요. 자, 이를 통해서 자, 우리가 이번 주 결국 이런 단기적인 조정의 흐름들이 조금 더 이어진 다음에 우리가 조금 더 다음 주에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건 앞전에 말씀드렸던 아직 보유 물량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이런 외인들의 포지션에 따라서 실질적인 이런 한미반도체 관련된 지금 어떻게 방향성들이 조금 더 결정이 될 수가 있다라는 점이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현 구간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자, 우리의 중장기적인 지금 뭐예요? 결국 이런 수익률들이 조금 더 달라질 수가 있다라는 점인데, 제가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미반도체 관련된 이런 실시간 소통방을 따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자, 이런 실시간 소통방 입장을 원하시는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만 제가 밑에 하단에 자, 번호 하나 띄워드렸는데, 자, 010-4813, 자, 2735로 반도체라고 문자 한 통만 자, 보내주신다라고 한다면 제 소통방 들어오실 수 있는 자, 링크 하나 보내드릴 거고요. 자, 소통방에서는 앞전에 말씀드렸던 자, 우리가 단기적인 어떻게 자, 높은 수익률 가져갈 수 있는 이런 매도 타이밍들 뿐만이 아니라 다음 주 결국에는 단기적인 바닥 구간을 지켜주면서 자, 결국에는 추가적인 자, 이런 방향성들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방향성에 맞는 추가적인 이런 매수 타이밍들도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고, 자, 이뿐만이 아니라 한미반도체 관련된 자, 이런 수급적인 부분, 그리고 재료적인 부분, 그리고 이런 기술적인 분석도 조금 더 도와드리고 있고, 자, 이에 따라서 한미반도체 관련된 이상 신호들이 조금 더 포착이 된다라고 한다면 제가 소통방에서 자, 실질적으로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내가 현 구간에 대해서 지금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자, 감이 안 잡히신다 하시는 분들은 자, 밑에 있는 번호로 지금 어떻게 편하게 자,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영상 끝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과 주주 여러분들, 자, 이런 영상 내용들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한다면 자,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영상 끝까지 봐주신 우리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높은 수익률 가져갈 수 있는 자, 이런 종목들 추가적으로 소정의 선물로 자, 들고 왔는데요. 자, 이런 선물은 따로 뭐냐면요.
자, 이 소정의 선물은 바로 뭐냐면요. 자, 지금 요즘에는 조금 더 조용히 움직이고 있는 냉각기술 테마에 대해서 조금 더 제가 설문으로 드리려고 하는데, 자, 이런 냉각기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런 원전에 관련된 기대감들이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고, 자, 이전에 지금 결국에는 이런 트럼프 대통령이 자, 원전 르네상스를 외치면서 자, 2050년까지 이런 원전 발전의 용량을 4배 이상 조금 더 늘리겠다 라는 이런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죠. 자, 이 같은 이유는 실질적으로 이런 AI 산업의 지속적인 성장과 자, 이를 통해서 조금 더 이런 데이터 센터들이 증설이 되게 되면서 자, 결국에는 이런 데이터 센터들은 결국엔 24시간 동안 전력을 조금 더 공급을 해야 되는 상황에 놓여져 있는데, 자, 24시간 동안 전력 공급이 진행이 된다고 한다면 결국에는 추가적으로 자, 이런 데이터 센터들의 열이 추가적으로 날 수밖에 없고, 이런 열 처리 기술인 조금 더 이런 냉각수에 대한 관심도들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다라고 조금 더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 보시게 되시면은 자, 이런 두산에너빌리티, 자, 그리고 한전기술, 자, 그리고 BHI, 우리기술, 자, 우진기업보다 조금 더 이런 냉각 관련된 기여도가 높은 조금 더 기술 기여도를 가진 기업이 추가적으로 있다라는 점이고, 자, 이뿐만이 아니라 자, 냉각 시스템이 지금 앞으로 가장 너무나 중요한 이유는 자, 이런 원전 시스템에 조금 더 이런 안전에 조금 더 핵심이라고 조금 더 보시면 편하실 것 같고요. 자, 이에 따라서 이런 SMR과 추가적인 이런 원자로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요소이기 때문에 자, 추가적으로 이런 냉각 관련된 기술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조명을 받을 것이다 라고 판단하시면 되시고, 자, 이에 따라서 제가 조금 더 추천드리고자 하는 조금 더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시총이 3,200억 정도 자, 이제 되고요. 자, 유통비율 같은 경우에 40%의 품절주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은데, 자, 이런 품절주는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자 한다면, 자, 유통되는 조금 더 주식이 조금 더 적다.
라는 거고, 유통되는 이런 주식이 적으면 적을수록 어느 정도의 거래량만 붙어준다고 한다면 조금 더 어떻게 강한 상승 구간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섹터 같은 경우에는 국내 냉각 테마의 제가 대장주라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은데, 자, 이러한 지금 예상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1000%에서 2000% 정도 조금 더 제가 측정을 하고 있고, 제가 이런 종목을 조금 더 이전에 조금 더 이런 차트, 자, 이런 기법들을 조금 더 추가적으로 제가 확인을 하면서 이 구간에 대한 조금 더 추천을 드리고 싶은 이유가, 이전에 결국엔 이런 쌍바닥, 결국에는 단기적인 바닥 구간에 대한 조금 더 확인, 자, 체크를 조금 더 진행을 했고, 이후에 결국에는 재차 상승 구간 만들어냈다가 다시 한번 눌리게 되면서 이전에 바닥 구간 테스트 이후에 결국에는 거래량을 동반해서 상승 구간 만들어냈기 때문에, 자, 우리는 이 구간에 대해서 조금 더 어떻게 단기적인 바닥 구간에 대한 테스트와 결국에는 이후에 결국에는 상승 구간에 대한 조금 상승폭을 추가적으로 확인을 했고, 이후에 결국에는 이런 품절주라는 결국에 유통되는 지금 어떻게 주식이 적다고 한다면 이후에 어느 정도의 거래량만 붙어준다고 한다면 우리는 조금 더 높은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러한 지금 종목들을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리고 앞전에 말씀드렸던 뭐 한전기술이나 추가적으로 지금 어떻게 우리기술 그리고 BHI 등, 자, 이런 냉각주들을 조금 더 선점하시지 못한 우리 구독자분들과 주주 여러분들이라고 한다면, 자, 이러한 지금 어떻게 이런 종목들 추가적으로 가져가셔서 제가 조금 더 가져갈 수 있는, 자, 이러한 지금 앞전에 말씀드렸던 매매를 통한 추가적인 어떻게 수익률뿐만이 아니라 추가적인 이런 종목 선택을 위한 선택을 통해서 단기적인 이런 바닥 자리에서 조금 더 수익률 가져갈 수 있는 이런 종목들 가져가시는 걸 조금 더 추천을 드리고요. 자, 이러한 종목들 추천받고
자, 이러한 지금 어떻게 품절주들 조금 더 지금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010에 자, 4813, 자, 2735로 자, 품절이라고 자, 문자 한 통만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은 제 소통방 자, 지금 어떻게 자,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제가 이런 품절주들 추가적으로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자, 현구간에 대해서 저와 같이 단기적인 이런 수익률들 뿐만이 아니라 자, 결국에는 추가적인 지금 뭐예요? 자, 지금 이런 지금 종목들도 조금 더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편하게 자, 문자 한 통만 주세요.